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청라한빛교회 설립 2주년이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교회가 여기저기 넘쳐나는 시대에 왜 또 하나의 교회가 있어야 하는가? 우리는 이 질문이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교회와 또 우리 교회의 비전을 앞으로 4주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죠. 우리는 이것을 개인 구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개인 구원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또 아담을 지으셨죠. 그리고 아담에게 임무를 주십니다. 자, 이 세상을 잘 다스려라. 그런데 잘 다스리는데 네 마음대로 다스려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 마음대로 다스려라 말씀하셨어요. 아담은 이 세상을 지으신 분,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할 임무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자연을 가꾸고 문화를 이루어 나가야 했죠. 내 뜻대로 다스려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독재자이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서 비롯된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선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에 다스려질 때에 이 세상은 가장 아름답고 선하고 행복한 곳이 됩니다. 그런데 아담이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죠. 왜 그랬어요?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마귀의 꼬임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될래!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반역죄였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원수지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 때문에 이 자연계도 망가졌어요. 아담은요, 이 피조계, 이 모든 자연계를 다스리는 마치 집안의 가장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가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온 집안이 다 힘들어지죠. 그런 것처럼 아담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자 온 자연계가, 온 피조계 전체가 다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평화로웠던 세상이 험악해지고 질서 정연했던 세상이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아담 이래 타락한 인간은 자기 욕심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자연을 잘 다스리고 보존하는 대신에 자연을 착취하고 오염시키기 시작했죠. 오늘날의 이 환경 문제들, 이것이 다 사람의 죄 때문에 시작된 문제들입니다. 이 세상은 더 이상 사랑의 원리로 움직이지 않게 되었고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약육강식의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이것이 바로 우리 삶이 고달픈 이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이 망가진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세상이 망가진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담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왕이신 하나님을 거역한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좋아지려면 좋은 왕을 다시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세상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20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부활시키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하나님의 오른편 권세의 자리입니다. 20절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그러니까 지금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토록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이름을 가진 존재들, 피조물, 모든 피조물 위에 뛰어난 존재로 세우셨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온 세상의 왕으로 영원히 세우셨다고 성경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아담이 범죄해서 망가진 이 세상을 이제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서 다시금 회복시키고 계십니다. 자, 이제 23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교회는 그의 몸이다. 자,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자, 한번 문맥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데 교회는 그 예수님의 몸이라 그랬죠. 그럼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교회의 사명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을 다스리는 예수님의 손발이 되어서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에요. 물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고 해서 예수님의 어떤 강대국의 대통령이 되셔서 지금 어떤 세계 정치에 영향력을 끼치고 계시고 이런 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어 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해 보십시오.
아담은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왕이신 하나님께 거역했어요. 이것은 자기 머리를 스스로 잘라낸 것과 같습니다. 이후에 아담의 후손들은 마치 목이 잘린 닭처럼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면서 온 세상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왕으로 오셨고 그의 몸된 교회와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자, 교회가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이겠습니까? 교회가 연합해서 기독당을 만들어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개인들은 투표를 하든지 아니면 내가 뭐 국회의원이 되든지 대통령이 되든지 아니면 공청회에 가서 의견을 제시하든지 집회에 참여를 하든지 이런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 단체가 정치 세력이 되어서는 안 돼요. 권력은 부패하기 쉽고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세 로마 카톨릭 시대가 바로 그 단적인 예예요. 그 당시에는 교회가 국가의 위에 있었습니다. 왕권 신수설 들어보셨습니까? 자, 왕의 권리는, 왕의 자리는 신이 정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에 따라서 교황이 왕을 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나라가 교회 앞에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교회가 이런 막강한 권력을 가지자 즉시 교회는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라는 이 말씀은 결코 교회의 집단 행동을 뜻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뒤로 좀 넘기셔가지고 이어지는 5장을 보세요. 자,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5장에서 뭘 말하는가 보십시오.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아멘. 자, 지금 바울 사도가 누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1절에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라고 돼 있죠? 너희. 자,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개개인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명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란 얘기예요, 이것이. 자, 이 얘기를 표현만 바꾸면서 계속 얘기합니다. 1절에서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얘기하고, 2절에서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10절에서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라. 17절에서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라. 18절에서는 네 정욕대로 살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아라. 결국 다 무슨 말이에요? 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는 얘기예요. 성도 개개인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계속 강조해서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어디에서 나타나는 걸 한번 보세요. 이어지는 22절부터 33절까지는 아내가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남편은 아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얘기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부부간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이어지는 6장 1절부터 4절까지는 자녀가 부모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또 부모는 자녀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부모 자식 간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5절부터 9절까지는 종이 상전에 대하여, 상전이 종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즘 시대로 따지자면은 직장에서의 문제입니다. 자, 일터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결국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어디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인가? 우리의 가정과 직장이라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매일 시간을 보내시는 바로 그곳입니다. 성도가 가정과 직장에서 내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재능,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사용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는 삶이고, 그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또 교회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가 많이 듣죠. 하나님 나라, 다른 말로 천국이라 그래요. 하늘나라, 천국, 하나님 나라 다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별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단지 교회나 선교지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낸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고 천국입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 세상을 다스리려면 아담의 실수, 머리를 스스로 잘라내는 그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머리 되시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어야 돼요. 머리가 온몸을 통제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합니다. 몸이 머리와 분리되면 몸은 죽어요. 교회의 생명과 능력은 머리이신 예수님과 얼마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마귀는요, 이 세상과 우리를 자기 아래다 두고 싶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다스리시는 영적인 머리 예수님을 우리에게서 어떻게든지 잘라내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교묘하게 속였던 것처럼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살거려요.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너한테 뭐 해준 거 있니? 이 세상의 주인은 바로 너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 유혹합니다. 우리는 쉴 새 없이 영적인 공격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총알이 쏟아지는 영적인 전쟁터에 있어요. 이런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그것을 6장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6장 10절부터 17절까지 아마 암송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말합니다. 그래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해라. 자, 진리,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 한마디로 얘기하면 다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어진 18절에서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뭘 얘기해요? 기도죠. 기도. 그러니까 6장에서는 말씀과 기도를 얘기합니다. 우리 몸에 피가 흐르지 않으면, 여러분 이 손이 저리거나 발이 저린 경험 많이 해보셨죠? 피가 제대로 순환이 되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자, 우리 몸에 피가 흐르지 않으면은 저려오다가 이게 좀 더 지나면은 감각이 없어지죠. 그리고 이것이 더 오래되면은 세포 조직이 괴사하기 시작합니다. 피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는 붉은 피가 흐르는 동맥과도 같은 통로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면은 점차 영적으로 둔감해지고 감각이 없어지고, 그것이 또 오래되면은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무관심해져 버리는 영적 괴사 상태에 이르게 돼요.
교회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생명을 공급받습니다. 교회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얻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생명과 능력을 항상 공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요, 설교 한 편 듣고 그걸로 일주일 절대 버틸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에는 마귀가 너무 세요. 가정 예배를 드리시던, 개인 경건 시간을 가지시던, 통독을 하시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조금씩이라도 꼭 말씀을 섭취를 하십시오. 그리고 참 어려운 게 기도죠. 저도 개인적으로 말씀 보는 것보다 기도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기도를 하고 싶은데요. 기도가 참 잘 안 돼요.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 할 수가 있나요? 합신을 설립하신 박윤선 목사님께서 기도의 비결을 알려주셨습니다. 기도가 될 때까지 기도해라. 기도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가 안 되죠, 잘. 기도가 될 때까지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방바닥을 잡아 뜯든지 어떻게 하시든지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 기도가 돼요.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노동이에요. 즐거움으로 기도한다 말씀하지만 그건 나중에 얘기고, 기도도 노동이고 말씀도 노동입니다. 영적인 은혜는 땅에 파묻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이지만 그것이 그냥 거저먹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노동과 수고를 통해서 그 원석과도 같은 은혜를 우리가 캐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집에서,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십시오. 정직하고 친절하고 또 따뜻한 사람이 되세요. 제가 직장 다닐 때 그런 사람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어떤 원칙주의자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보다는 뭐랄까요, 굉장히 차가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그것도 남는 건 없더라고요. 여러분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항상 따뜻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겠다 그런 목적을 갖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요, 다 보여요. 상대방도 바보 아니거든요. 저 사람이 뭔가 좀 목적이 있어서 그러는구나. 그리스도인은요, 다른 사람 그리스도께 인도하려고 그런 위선적인 모습 보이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은 상대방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목적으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직장에서도 직장 상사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로 타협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요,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을 길러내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를 계속해서 강조할 겁니다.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세상의 머리가 되어 주시고 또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또 교회와 함께 우리 성도들과 함께 그 큰 일을 이루어 나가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사명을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항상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영적인 생명과 능력을 공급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눌리지 않고 세상을 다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